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띠링띠링.
여기가 깝깝 매표소, 깝깝 매, 아, 깝깝마을 매표소고요. 자, 깝깝마을 입구입니다. 요 표를 드리고, 까만. 자, 여기가 이제 역시 모든 관광지에는 우리 국내외를 막론하고 모든 관광지 입구에는 기념품점이 있습니다.
Hello.
어, hello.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내일?
내일?
네, 내일.
아, 저희도 내일 아침에 이제 하노이 가요.
아, 아침에?
네.
아,
오늘 저녁까지 여기 있고, 오늘 여기서 자고, 내일 이제 하노이 가요.
네. 아, 그, 그리고 이거 펜, 펜시판 봤어?
팔십 판, 어, 저, 아침에.
아, 네, 네, 네. 아침에?
예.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
어, 예.
그치?
아무것도 안 보여가지고, 그냥 대충 찍고 왔어요.
네. 그냥. <laughs> 네.
<laughs> 케이블카 안 무서웠어요?
네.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케이블카 안 무서웠어요?
아, 우리는 내일, 내일, 네, 내일 거기서 가요.
아, 내일 가요?
네.
아, 내일은 날이 좋아야 될 텐데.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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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람도 없고.
밥도 맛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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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진짜 여기서 살고 싶어요. 저.
저도요.
<laughs> 둘이 결혼했어요? 아니면 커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커플, 커플.
아, 아, 부럽다.
네.
아, 나도, 나도, 나도 나중에 애인 생기면 같이 올 거예요.
네. 아,
<laughs> 나도 아직 결혼 안 했어요.
아, 진짜?
예. 그냥 원래는 혼자 이렇게 여행 다니는데, 이번에 같이 가자고 해서 가족들이 그래서 같이 온 거예요.
응. 아, 그렇구나.
예. 원래는 혼자 유럽 갈라 그랬는데, 유럽, 유럽 갈라 그랬어.
혼자? 유럽?
어.
어.
근데 가족끼리 같이 오니까 그냥 여기로 온 거예요.
음.
나 여기, 근데 여기서 만나니까 되게 신기하다.
네, 그치.
<laughs> 혹시 나이가 how old?
아, 아, 이십사, 스물, 어, 한- 한국에서 스물다섯. 네.
어, 저 서티에잇.
삼십팔?
예.
아, 그렇구나.
아, 부럽다. 나이도 부럽고 둘이 오는 것도 부럽고.
아니, 아니.
<laughs> 아, 덥지도 않고 나는 여기 지금 딱 좋아요.
아, 네.
너무 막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네. 네.
어.
싱가포르 너무 덥- 덥다.
그쵸, 그쵸. 거기는 이제 아래, 아래쪽이니까, 남쪽이니까.
네, 네. 진짜.
그 이제 코리아는 저 북쪽이니까 추워요, 지금 winter.
네. 네, 네, 네. 추워.
제가, 내가, 내가 외국 나오면 해보고 싶은 게 외국 친구 만들어 보는 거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음, 네. 진짜?
어. 내가 외국을 처음 나와봤어요. 해외를.
아.
내가 너무 일만 해가지고 그동안.
음. So which country you go?
어?
아, which country? 아, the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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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깐만요. 번역기가 있어.
네. Which country have you went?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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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야.
Après, il y a les brasses.
그런데 저는 가난합니다.
J'arrête, il y a les brasses.
<laughs> 야, 왜 여기서 오줌을 싸고 가니, 니는?
응.
유유히 지나가네. 그리고 또. 야, 물은 내리고 가야지. <laughs> 야, 야, 뭐야, 뭐야. 근데 뭐야. 너, 너, 너는 왜 들어놓고.
얘가, 야, 이 고양이하고 얘네 안 싸우네?
어? 어? 야, 아깽이.
야, 쟤네 봐. 얘가 더 위네. 배 보이는 애들이 지네.
그러니까 배 보이면 지는 거잖아.
응.
아, 귀여워. 여기도 전통 가옥은 이렇게 너와집이랑 우리나라 너와집이랑 비슷한 형태로 이렇게 지금 지붕을 이렇게 하고 살고 있습니다. 아니, 일로 와봐. 공주 팍팍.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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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녕. 아이, 예뻐. 아저씨도.
문다.
자, 이제 다시 출발해봅니다. 아깽이 안녕. 응?
내가 오른쪽 왼쪽도 안 했어. 내가 오른쪽 왼쪽도 안 했어.
이렇게 간판이 있는데 문제는 제가 못 알아먹습니다. 일단은 여기 뭐 폭포.
얘네들이 일반적으로 제일 사랑하는 쓰리파스타일이 이거죠. 우리나라는 삼 번이잖아요.
자, 폭포 쪽으로 가봅니다. 자, 외숙모 겁나 잘 내려가셔.
아니 며느리하고 같이 가는 것 같아.
그니까.
요거 연밥. 아니 어머니 며느리분을 베트남 분으로 어? 베트남 분으로
<laughs>
손 잡고 가는 게 이렇게 다정해 보이냐?
그러니까 되게 다정해 보이셔.
며칠 안 되는
요 이제 냇가가 흐르고 폭포가 있는데요. 여기 내려가는
발톱
내려가는 여기가 경사가 꽤나 가파릅니다.
모리 모리 이거는
어우, 여기는 닭을 막 모가지 안 떼고 돌리네요.
거기가 말도
아, 저 앞에 폭포 있다.
말기도
오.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오니까 막 식당가도 있고 이렇게 전통 의상 대여해주는 데도 있네요. 여기 러브 브릿지도 있고. 야, 이 폭포 멋있다. 다리는 흔들어줘야 제맛이죠. <laughs> 어. 아, 예쁘다.
야, 니네 왜 싸워? 야! 야, 니네 왜 싸워? 여기는 왜 이렇게 동물들이 다 싸우냐? 야, 너도 여기서 관람 중이냐? 뭐야? <laughs> 아유.
야, 엄마하고 하는 거 찍어봐.
아. 한 번만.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가, 여기가 진정한 We Are the World다. We Are the World. 오. 아니, 누가 때렸어? 누가, 누가.
그러니까
어. <laughs> 아, 어떡해. 다시, 그, 다시 back? 다시 back?
아니 아니 아니.
아, 일로?
네, 네, 네.
아, 오케이. <laughs> 아, 아. 어, 절로가 폭포 밑으로 들어가는 거였어. 오. 아, 절로 갈걸. 어, 얘네 또 뭐지? <laughs> 염소인가? 야, 진짜 여기 있으면 전 세계 사람 다 만납니다. 우리 여기 지금 네덜란드 형님 잠깐 얘기해봤는데, 오, 네덜란드 형님 역시, 네덜란드 역시, 오, 겁나 잘생겼어. 아씨, 개부럽네? 아, 진짜 내, 제 미래의 희망이 꽃중년인데 될랑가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 군데군데 이렇게 폭포가, 폭포라고 하긴 그렇고, 어쨌든, 야, 이 하트가 이렇게 그려졌는데, 하트, 하트 좋죠. 빌어먹을 하트. 애인도 없는데, 무슨 하트요. 그래, 백. 여기가 이 길이 아닌가벼. <laughs> 진짜, 깎깐마을 너무 예쁩니다, 진짜. 아, 진짜. 사파에 오신다면, 판시판도 가야 되지만, 이야, 깎깐마을 진짜 좋아요. 아, 대신에 비 안 올 때 오세요. 저기 아침에 우리가 탔던 판시판 케이블카. 아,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제 체력이 저지른 것도 있는데요. 여기가 지금 해발 이천이백 미터 고지예요. 한라산 꼭대기에서 지금 이렇게 트레킹을 하고 있는 건데, 아, 숨이 제대로 안 쉬어지네, 진짜. 어, 저런 집에서 사나 봅니다. 오, 어. 야, 잉글랜드 누나는 참 명당자리 잡아서 되게 잘 보고 계시네. 아, 다 올라왔어? 자, 여러분, 사상 최초 합승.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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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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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우리나라에서도 잘 안 하는 건데.
뭐 이렇게 빨로? 뭐 이렇게 빨로 이거? <laughs>
<laughs> 오,
어, 어, 어.
커브도는 확, 커브도는 확 날아간다, 자무.
가자. 여기도 다 너와 기붕으로, 지붕으로 이렇게 해놨네요.
야, 저 내려가는. 내려가는 거.
너와지? You come, 너와 하우스. 같은 소리가 같았네. <laughs> 코너 hi.
확 날아간다.
<laughs> 아.
Hi 하고 bye 再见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자, 이제 아니 그거는.
<laughs>
자, 오늘의 메뉴는 소고기 볶음에 겉바속촉, 돼지고기에
반찬 하나는 안 줘도 되겠네.
천천히 드시고요.
김치찌개,
네.
모닝글로리,
여섯 시, 다섯 시 드시는 대로 이제 준비할 거예요.
군만두.
네네.
우리 저희 저 유튜버님하고 저희 이동 준비하고 같이 준비할 거니까.
네.
오늘의 맥주는 저녁, 저녁 한, 저녁에는 베트남 사이공 라거.
이게, 아, 나 밥 있고.
자,
잠깐만.
내가 참 베트남 와서 술 많이 먹네요. 진짜 나 원래 술을 잘 안 먹는데. 이 만두가 군만두인데 이거 그 베트남 rice paper 거기다가 싸서 튀긴 건데 진짜 맛있어요.
저거 먹고 이거 먹고.
음. 자, 전기차 타고 사파 시내를 돌고 있습니다.
Em ơi, một chút đây trên này. Em ơi, em ơi, em ơi. Anh nói cho anh đi bộ. Anh đi bộ đi bộ đi. Không có.
진짜,
Có. Không có, không có.
진짜 화 마지막 날 이제 우리 가이드님들하고 이제 꼬치에 맥주 한잔 하는데요. 와, 이게 대나무 통 속에 밥을 넣어서 만든 그거랍니다. 자, 이제 여기 지금 공원에 호수, 아까 보여드렸던 호수공원에 지금 혼자 있고요. 좀 이따가 여덟 시에 아까 그 어제 그 탁박에서도 만나고 오늘 깎아에서도 만난 그 싱가포르 친구들 여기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그래도 이제 좀 한국의 가을 날씨랑 비슷해서 저녁에는 조금 쌀쌀하네요. 그래서 어차피 아직 한 십 분 정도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추워? 나 더운데? <laughs> 어. 자, 인사 한번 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우리 여기 사파에서 만난 친구들입니다. 네. 저기, 아, 카페, 고고. 네, 이제 만나서 카페 가기로 했거든요. 옷, 안, 안 챙겨가도 돼? 뭐, 빵 먹고 싶어?
아, 어디서 앉아?
어? 스타트. <laughs> 인터뷰. 인터뷰. <laughs> 참 사파에서 어떻게 <laughs> 인연이 돼서 어. 진짜 반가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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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둘 다 싱가포르?
네.
아, 아, 안 와봤어. 응. 난 여기가 처음이야. First, first. 어, 아, another country tour. First. 우리, 우리, 우리는 이 투어, 투어에, 아니, 저거 패키지 투어라서 돈을 내, 내고 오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 나온지도 잘 모르겠어. 저희 지금 자, 이렇게 먹습니다. 야, 이거 egg 커피. 어, 고마웠어. 아, 선도고 고마웠어. <laughs> 아, 진짜 오늘 재밌었어. <laughs> 진짜 연락해.
네네네, 연락해.
아. 길 한복판에서 웨딩 사진이라니, 총각 앞에서. 아, 갑자기 화가 막, 없던 화가 막 치밀어 오릅니다. <laughs> 여기가 저희 집 안방입니다. 여기가 우리 집 안방입니다.